네, 조금 전에 이제 그 속죄, 이제 영어로 atonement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흩어져 있는 또 서로 멀리 떨어져 있고 때로는 어떤 관계로 인해서 서로 마음이 상해서 적대 관계에 있다든지 또 소원에 있는 이제 이런 사람들을 이제 예수님이 그 십자가 또 부활 사건을 통해서 이제 그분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한 지체로 이제 연결을 시키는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이제 atonement라고 이렇게 표현이 되는 겁니다. 네. <clears throat> 이제 이어서 이제 이 속죄, 성육신을 아까 얘기했고, 이번에는 이제 대속적인 이제 속죄에 대해서 살펴보겠는데, 대속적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대신, 대리, 그 다음에 이제 예수님이 이제 우리들을 이제 대리가 돼서 이제 십자가에 이제 가시고, 그 이제 피 흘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이제 이분, 이 부분 전체를 가리켜서 대속 제물 혹은 대속, 또 아니면 또 십자가 대속사역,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 이제 대속적인 이제 속죄는 어, 번연에게 있어서 이제 구원론의 중심에 있었습니다. 또 그리스도가 어, 그 피를 이제 흘리심으로써 음, 죄인들을 위한 하나님의 공의에 충분한 대가를 지불했다. 이제 이는 어둠의 권세에 대한 또 하나님의 승리라고 하는 극적인 관점도 이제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 여기서 이제 극적인 승리라고 하는 것은 부활 사건을 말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항상 십자가 하게 되면 그의 죽으심과 부활은 서로 뗄래 뗄 수 없는 동전의 양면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이렇게 어 신학적으로는 이제 그 예수님이 어 이제 십자가에 이렇게 가시고 또 이 하나님의 그런 의, 의를 이렇게 만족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이제 피를 흘리시고 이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대리, 그 다음에 뭐 저주, 이런 것을 이제 동시에 담아가지고 형벌 대속설이다. 이런 이제 그 속죄설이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이제 마지막 이제 은퇴를 앞에 두고 이제 마지막으로 쓴 어, 교수 논문이 우리 미 남침례교 조직신학자들의 그런 이제 속죄 교리였습니다. 이제 속죄 교리에서 간략하게 형벌 대속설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어, 이제 지금 이제 인쇄 아마 출판을 위해서 지금 마지막 이제 교정 보는 단계 같아요. 교수 논문이 나오게 되면 한번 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보게 되면 간단하지만 어, 여러분들이 놓치고 있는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있을 것이고, 어, 이 십자가 대속사역에 대해서 충분히 이제 신학자들이 전개했던 그런 논리 또 이론들을 잘 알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형벌 대속설만 갖고 있는, 어, 또 그쪽만 이렇게 강조했던, 음, 이런 분들이 바로 이제 칼빈주의자들이고, 또 이런 것들을 또 우리 남침례 교단에서는 제이비 보이스가 이제 이런 차원에 이렇게 머물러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멀린스라든지 이제 카로로 오게 되면서 이제 형벌 대속설의 부족한 부분들을 이제 보완하고, 그다음에 승리설, 그래서 Victor Christus, 그래서 승리하신 그리스도, 또 승리자 그리스도. 이번 이제 도서관에 가면 이제 승리자 그리스도 이런 식으로 이제 번역돼서 이제 나온 책이 이렇게 있죠. 이제 구스타프 아울렌이라고, 아울렌이 쓴 그런 책에 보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대속사역 속죄에 대해서 많은 것들을 이론적으로 또 교리적으로 또 신학적으로 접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부활 승리 이것을 이제 그 대속적인 속죄 안에 담았고요. 어, 즉 그리스도는 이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이제 수난 속에서 죄, 사탄, 죽음 그리고 지옥에 대하여 어, 구세주의 그런 자격으로 이렇게 싸움을 이렇게 벌인 것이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형벌 대속설이 있고 형벌설이라고도 하고요. 형벌 대속설과 이제 부활 승리, 승리설 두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이 둘을 사실은 합해야 됩니다. 이게 따로따로 이렇게 분리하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이제 음, 초기 교회 이제 교부들은 이제 승리설에 이렇게 관점을 둡니다. 승리설. 근데 이제 종교개혁자들은 이제 형벌 대속설에 이렇게 관점을 대야 돼요. 근데 그걸 연구를 하면서 보니까 이걸 둘을 합해야지 이것을 별개로 이렇게 분열시키면은 이게 십자가 부활 사건을 이렇게 분리시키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게 잘못된단 말이죠. 이렇게. 어, 그래서 이게 신학이라 하는 것은 이제 신학자들이 한 번에 이렇게 완벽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어느 한, 어, 관점에서 이제 거기에 이제 포커스를 맞추고 이제 신학을 하다 보니까 이제 형벌설이 이렇게 나올 수가 있고, 어느 한 관점에서 또, 어, 연구를 하다 보니까 또 승리설이 이게 나올 수도 있고, 오늘 우리들의 관점에서 볼 때는 둘을 합했어야 했는데 라고 하는 이런 결론이 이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더, 에, 어떤 연구 결과라기보다도 이, 어, 연구를 하다 보면은 이제 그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왜 이 형벌설이, 대속설이 나오게 되냐면, 이 초기 교회 이 교부들은 그 승리설을 이야기를 하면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 사건을 통해서 이 사탄 마귀를 멸하고 승리했다 이러면서, 이러면서 음, 어떤 이론을 또 이렇게 제시를 했냐면, 소위 랜섬, 예, 속전이라, 또 이거를 이제 대속물, 성경은 이제 개역개정은 대속물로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죠. 근데 신학적으로는 뭐 속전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대속하기 위해서 이 속전을 줬는데, 그럼 이 속전을 누구에게 줬냐? 그 이제 초기교회 교부들, 승리설을 주장했던 교부들은 마귀에게 줬다 이렇게 어, 표현을 했단 말입니다. 그럼 그게 맞나요? 마귀가 예수님을 속전으로 받을 자격이 있나요? 없잖아요. 그래서 그것이 아니라 형벌 대속설이다. 예수님이 형벌을 대신 받은 거지 마귀에게 왜 속전을 주냐? 이건 잘못됐다. 이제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신학적으로 이제 관점을 전환시켜서 등장한 것이 어, 형벌 대속설입니다. 존 번연은 이제 그 이제 신학자니까 그 흐름을 아는 거죠. 그래서 이제 형벌 대속설과 승리설을 이제 함께 이렇게 보는 겁니다. 제 논문에서도 이제 그렇게 제시가 됐던 것처럼 이제 번연도 지금 이제 그런 종합적인 관점에서 이 대속적인 속죄를 지금 규정해 나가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요, 우리들이 이제 서 있어야 할 그 위치 선정을 하는 건데, 이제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이제 종합적인, 그러니까 이런 형벌 대속설에 대해서 이제 근거될 수 있는 말씀은 그 로마서 사 장 말씀이에요. 그 로마서 사 장, <clears throat> 어, 로마서, 어, 로마서 사 장에 로마서 삼 장이죠. 이제 로마서 삼 장, <clears throat> 삼 장 그 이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 이렇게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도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피를 흘리심으로써 하나님도 의롭고 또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도 의롭게 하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가셨단 말입니다. 아버지가 십자가에 내어주셨거든요. 그러니까 이것이 사단 마귀에게 속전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는, 아버지께, 아버지께. 그래서 아버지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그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이것은 어, 이사야서 오십삼 장, 맨 끝절 이사야 오십삼 장에 이렇게 가보면 그 이 속, 에, 그 속건, 속건제물이란 말이에요. 속건제물. 그 속건제물은 영혼까지 들어있대. 영혼까지. 그냥 이게 몸만 드리는 이런 화목제물이나 또 속죄제물이 아니라 영혼까지는 소, 예, 그것을 갖다가 속건제라고 이렇게 하거든요. <clears throat> 이제 로마서 이렇게 삼 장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이런 말씀들이 이제 이런 형벌 대속설이고, 승리설은 이제 당연히 이제 부활 승리에서 바울 서신을 통해서 이제 부활의 그런 그 측면들이 많이 또 신학적으로 그리고 또 신앙적으로도 더 깊게 그러면서도 이제 폭넓게 이렇게 적용되어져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어떤 일들이 새롭게 변화가 됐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들에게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는 어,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지고, 어떻게 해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을까? 그 새로운이라고 하는 이런 개념을 찾을 수 있는 것이 바로 부활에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이런 것들을 좀 더, 에, 더 깊이 알기 위한 전 단계로서, 어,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함께 공부하면서, 음, 연결을 이렇게 시켜드리는 겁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예, 번연은 이제 그리스도의 이제 이러한 이제 사역을 이제 제사장 사역으로 간주를 하고, 예, 그렇습니다. 이제 그 예수님이 이제 제사장으로 이렇게 오셨을 때 구약에는 이제 제사장들이 이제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서, 어, 음, 죄인들이 직접 안수해서 이제 동물을 잡고 그에게서 이제 피를 이제 뽑아낸 것을 제사장에게 주면 이제 그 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께 드려짐으로써 열납이 되어져서 그 죄가 사해지는 이제 이런 역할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속죄라고 하는 것이 이제 대속이니까, 어, 예수님의 그런 그 제사장 사역 속에서, 어, 예수님의 그런 그 <clears throat> 속죄 교리가, 어, 담겨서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제 논문에 보면은 잘 이렇게 표현이 돼 있으니까 또, 또 한번 참조해 보시면, 예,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그리스도께서 이제 하나님께 완전한 대가를 지불하심으로써 이제 죄인들의 영혼들에 대한 영원한 구속을 획득했다라고 하는 몇 가지 증거들을 제시합니다. 첫째가 부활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지 아니하였다면 여전히 죄가 있을 것이요. 이제 고린도전서 십오 장 그 십칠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실질적으로 예수님 부활 안 했다면은 그는 이제 사탄 마귀와의 싸움의 측면도 있는데 그 예수님이 그냥 죽으셨다. 그러면은 이 사탄 마귀 그리고 그를 따르는 이제 거짓 선지자부터 해서 믿지 아니하는 이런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야 될 근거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나 부활하심으로 죄와 사망과 사탄 마귀를 멸하고 승리하셨단 말입니다. 승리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이 복음의 핵심 내용으로 삼고 있고, 이 복음의 내용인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서 우리 안에 있는 죄 사망 권세가 떠나버리고 사탄 마귀가 떠나서 이제는 예수님이 주인이 되고 생명이 우리 안에 새 생명으로, 그리고 옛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새 사람으로 변화가 되어지고, 이게 전적으로 이렇게 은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은혜로 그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이제 부활, 그리고 승천, 그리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고, 이 얘기는 뭐냐면 예수님이 이제 메시아로 오셨지 않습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그 영광을 비우고 하나님께만 높여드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또 성경대로 응하게, 응하게끔 타임을 그렇게 이제 맞추어서 때로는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할 때에도 이때인지 아닌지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로 가야 될 때란 말입니다. 십자가로 가시고 또 삼 일 동안 에, 에, 무덤에 그리고 낙원에도 가시고 또, 어, 옥에도 이렇게 다녀오시고 또 이런 또 성소, 지성소에도 이렇게 들어가시고 이제 이런 일들이 이렇게 있으셨지 않습니까? 그러고 와서 이제, 어, 부활 승천해서 하늘, 하나님의 그 보좌 우편에 딱 앉으셨단 말이에요. 그 자리가 바로 이제 통치의 자리죠. 통치. 메시아 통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을 보면은 이 세상 나라가 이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끔, 그 교회의 역할이 그겁니다. 예수님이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교회는 손과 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머리, 마인드에서, 마인드가 예수님의 그런 그 브레인의 그런 그 지시를 받아서 우리의 몸이 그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쪽으로 이렇게 가서 이 세상 나라를 예수 믿고 그분을 주인으로 모시고 그래서 이 세상 나라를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게끔. 그래서 이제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과 연결시키게 되면 때가 되면, 어, 이 그리스도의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드리는 이때가 있단 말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새하늘과 새 땅과 이제 연결이 되어져서 온전한 그런 이제 하나님의 나라 도래, 이런 것들이 이제 구속사 안에서 이렇게 전개가 되어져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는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번연에게 있어서, 어, 속죄사역에 아주 중요한 개념으로 이렇게 등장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성령 주신 거예요. 성령 주신 거. 이런 게 이제 참으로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성령을 우리에게 주신 거. 이것은 이제 십자가의 사건 속에서 성령을 주신다 이런 말씀이 이제 나오는데, 그게 이제 갈라디아서 삼 장 그 십사 절 말씀 아닙니까? 십삼 절에는 이제 저주를 이제 받았죠. 이제 나무에 달린 자마다 그 예수님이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를 예수님이 대신 이제 받으신 거죠. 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삼 절에서 칠 절까지 나온 그 말씀과도 동일하게 이렇게.
어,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어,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받는 이 복도 이제는 이방인들이, 이방인들이 이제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게 돼 있고, 또 십사 절로 가면은 그 이방인들이 어, 이제 복음으로 의롭다 칭함 받게 되면 인을 치시고 보증으로 성령 하나님을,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게 되어지는 이런 사건. 이제부터는 이제 성령 하나님께서요, 우리 마음 안에서 예수님의 성취하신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적용시켜 나가는 이 과정을 하시거든요. 그게 끊임없는 이제 거룩함의 성장이고 또 의로움의 그런 성장이고, 네. 또 거듭남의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제는 자라가게끔 하시고, 이런 역할을 우리 성령께서 하신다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속죄사역 십자가 안에는 성령 주심이 담겨 있어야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십자가 딱 바라보게 되면 보여져야만 하는 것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부분에서 또 이렇게 한번 살펴볼 수 있겠고, 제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이런 부분이고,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겁니다. 그렇게 해서 십자가와 이 부활 사건은 우리들의 복음의 핵심 중에 핵심이고, 오직 이것을 통해서 나나 여러분들이나 세워서 주님께 드려야 될 주님 몸된 교회가 이렇게 세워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는 이것을 위해서 지금 신학교에서 훈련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것을 모른다면, 막연하게 그냥 십자가와 부활에 대해서 관념적으로만 알고 있다면, 어, 이거는 우리가 배워야 될 그런 지적인 어떤 분량도 있는데 너무나 이제 빈약한 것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이제 본인의 이제 회심 사건, 컨버전이라고 하죠. 이제 회심, 이제 회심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어, 학자들마다 좀 이제 견해를 달리 하는 분들이 참 있어요. 이제 이 컨버전을 이제 풀어서 어, 어, repentance에서 회개하고 이제 페이스 믿음, 이것을 합해서 이제 회심 이렇게 말하는 학자들도 있고 그런데, 어, 우리가 이제 어, 이런 용어들을 잘 이렇게 택해야 되는데요. 어, 우리가 예수님 그 구원 받는다 이렇게 했을 때는 회개와 믿음으로 이렇게 구별돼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구원 받았어도 여전히 죄를 짓잖아요. 그러면 회개해야 되겠죠. 그리고 또 이제 믿음, 어, 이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니까 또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니까 그 안에서 또 주님이 믿음을 일으켜 주시지 않겠어요? 그러면 거기 이제 믿음으로 반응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제 구원받은 이후에도 이제 회개와 믿음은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이렇게 주어지는 거거든요. 그런 과정 속에서 구원받은 이후에 그 회개와 믿음을 합한다면 회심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어, 이제 복음서에도 보면은 어, 소위 말해서 이제 뭐, 뭐 신학적으로라기보다도 일상적으로 이제 편리하게 뭐 탕자 이야기 이렇게 말하는데, 그러니까 성경은 이제 둘째 아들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뭐 탕자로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이제 탕자가 이제 돌아오는 요 사건. 그러니까 아버지 집을 떠났다가 다시 돌아오게 되죠. 이것은 회심 사건이라고 합니다. 컨버전. 그래서 어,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고, 음, 이런 <clears throat> 개념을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보고, 음, 이제 번연도 그 이런 부분에 대해서 참 많은 그런 고민을 이제 하면서 자, 끊임없이 이, 이 회심에 대한 그런 뭐랄까 그, 그 죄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갈등하고 이거를 극복하고 벗어나기 위해서 너무너무 참으로 고뇌와 갈등 속에서 지냈던 분이에요. 일반적으로 이제 대다수 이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 하더라도 우리가 실질적으로 짓고 있는 이런 죄, 또 마음으로 짓는 죄, 이런 것들을 놓고서 그렇게 고민하고 갈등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흔치 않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젊었을 때는 또 말씀이 이제 빈약할 때는 참 이런 게 참 이해가 안 됐던 이런 부분도 솔직히 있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이 들어오고 또 말씀이 나의 내면을 비추고 이러면서 내 안에 있는 그런 죄들이 막 이렇게 살아나고 또 삶 속에서 또 그런 것들이 이제 보여지고 할 때마다 이 죄의 심각성에 대해서 이렇게 깨닫게 되어지고 이러면서 전적으로 뭐 번연만큼 이루지 못했다 하더라도 동일한 그런 그 감정을 가지고 내 안에 있는 이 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만 되는지. 그래서 로마서 팔 장 그 이 절에 보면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우리를 해방시켰다. 딱 어떻게 해방시키는가 보니까 그 예수님이 죄 있는 모양으로 이렇게 오시게 되고 율법의 요구를 이루어야 합니다. 이러면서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영을 따른 자는 영의 생각을 하고 육을 따른 자는 이제 육의 생각을 하면서 이제 사망이고 영을 따른 자는 생명과 평안이고 이런 이제 말씀들이 있으면서 이 육을 따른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이런 말씀들을 끊임없이 이어지면서 이제 하나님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며 살리라. 이렇게 말씀들이 주어지고 또 이것이 또 갈라디아서 오 장 또 십육 절부터 이렇게 가면 육신의 소욕과 또 성령이 서로 대적해서 우리들의 그런 육신의 소욕대로 따르지 아니하도록 성령께서 대적해 주시는 이런 말씀들이 이렇게 나오게 되고, 이런 것 속에서 어, 내 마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어, 그런 내면적인 그런 죄들과의 그런 그 싸움의 이런 경험들이 하나씩 하나씩 어, 이제 발생하면서 죄로부터 어떻게 벗어나게 되는지 이런 과정들을 이제 소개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번연 같은 경우도 그런 과정, 더 심각하게 그런 점에 대해서 이제 초점을 이렇게 맞춰서 나름대로 이제 천로 역정 이런 책들을 이렇게 담아내고 있는 것이고, 기타 다른 저술에서도 이런 것들을 이제 표현하고 이제 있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분을 이렇게 보면서 정말 더 어, 피부에 와 닿고 또 공감이 가는 이런 부분도 있고, 그래서 이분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제시할 때마다 이제 책을 썼어요. 그래서 죄인의 괴수에서 이제 풍성한 그런 은혜를 얻어가는 이런 내용들을 이렇게 담아놓은 그 책. 그래서 여기 간단하게 내용을 보면은 이 책에서요, 그 회심의 시작점을 이제 죄책감, 죄책감을 느낀 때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원받은 이후에도 죄를 범해요. 근데 죄책감에 대해서로. 예. 그래서 이 죄를 범했을 때 그 죄 때문에 심각한 양심의 그런 그 가책이 들어서 먼저 하나님 앞에 아버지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게끔 내어주셨는데 나는 왜 이런 은혜를 받고도 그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고도 아직도 이런 문제에서 자유함이 없는지, 이런 죄에 대한 심각한 그런 상태 속에서 그런 그 죄책감을 이렇게 갖고 거기서부터 이제 그 회심에 대해서 회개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이제 이런 계기를 이제 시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코 전에는 죄를 느낀 적이 없었던 자신은 너무나 큰 죄인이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것들은 이제 믿음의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이제 성장, 성장하기 전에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 받았어도 이제는 영적으로 이제 갓난 아이에 불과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죄가 뭔지를 심각성을 잘 모른단 말이에요. 잘. 그런데 이제 성장하면서 이 죄가 하나님과 나 사이의 분리였었다. 또 하나님과 관계 속에 있으면서도 하나님과 관계 맺지 아니하고 여전히 내 생각, 내 뜻, 내 의지대로 살았던 이런 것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참으로 이 불신감을 줬고 하나님을 망령되이 일컬은 것이 되는 것이고, 이런 것들은 이제 알게 되어진단 말이죠. 그래서 어, 번연은 이제 그렇게 표현을 하면서 그리스도가 이 자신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결론을 내렸을 때 그때쯤 되면은 이 번연은 이 두려움과 공포 속에 빠지는 겁니다. 내가 지금 구원받았다고 하지만 내 마음속에 이런 심각한 죄 문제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생각을 하고 이 문제에서 자유함을 얻은 적이 있나? 그렇다면 내가 지금 이거 버림받은 것이 아니겠나, 이런 생각을 이제 갖게 되어지면서 이제 한 달 동안 죄를 이제 자신의 그런 연구와 경험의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삼기도 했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오늘날로 표현하면 이제 구원의 확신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렇다고 해서 번연이 지금 구원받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을까요? 아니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은 죄가 뭔지도 모릅니다. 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는데 내가 뭐, 어? 아직 감옥에 가, 가본 적도 없고 뭐 이런데 뭘, 아, 저도 한때는 그런 생각을 가졌거든요. 어.
나는 참으로 성실한 사람이었다. 스스로도 막 이렇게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얼마나 <laughs> 교만스럽게 살았는지 몰라요. 예. 그런데 예, 성령께서 우리 마음 안에 딱 오시면서부터는 아, 그 빛 가운데로 이끌어 가시는데, 그제 성경에 저쪽 에베소에도 보면은 예수님이요, 우리 마음 안에 계시면서요, 우리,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비춰주시거든요. 예수는 빛으로 오셨으니까, 비춰주시니까 내 마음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 속으로 이끌어서 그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 그렇게 우리의 마음에 빛을 이렇게 비춰주시니까 거기서 어, 죄가 있구나, 죄책감, 이를 위해서 예수님이 그 아버지의 마음은 또 성령 하나님께서 어떤 역할을 이렇게 해서 한 단계, 두 단계, 세 단계, 철로 역정에 있는 것처럼 천상의 세계로 그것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이렇게 본연의 입장에서. 이것은 이제 율법적인 것은 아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율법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그 율법적이라는 것은 이제 율법으로 그렇게 막 자꾸 이렇게 죄 문제를 해결하려고 이렇게 자기가 노력하고 자기가 해결하려고 할 때 이것이 이제 율법적인 그런 신앙이지, 복음은 안 그래요. 이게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그러니까 깨달음을 통해서 감사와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리고, 또 깨달음을 통해서 한 단계 더 이렇게 성장하면서 나중에는 그리스도와 내가 뗄래 뗄 수 없는 그런 관계였구나라고 하는 것을 이제 깨달은 것처럼, 그리고 이제 웨슬리처럼 그 순간 주님과 나 사이의 영원한 그 사랑을 경험하면서 완전한 그런 그 사랑으로 어, 소화를 시키면서 그리스도를 위해서, 이 복음을 위해서 어, 말고삐를 잡고 땡기고 또 전 세계로 예, 사역자로서, 선교 복음 사역자로서 이렇게 헌신하는 이런 일들이 이제 이런 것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본연의 이런 그 회심의 과정 속에서 어, 참으로 이 죄책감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어, 이런 것들은 이제 거룩한 우리가 두려움으로 이렇게 소화시킬 수 있고요. 또 그런 과정이 전혀 없었다 이렇게 했을 때는 어, 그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거, 어, 거듭나지 않았다, 구원받지 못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그랬죠. 성장, 이러면 성장, 이제 성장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비춰주실 때 또 양심의 가책도 있고 죄책감도 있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우리를 성장시킨다. 이런 부분들은 아마 그 고린도후서 칠 장에 보면 나와 있죠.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런 이제 두려움을 주실 때에는 어, 회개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도록.
Power off.
거기서 말하는 이제 구원이라는 것은 이제 구원의 지속 가운데서도 이루어지는 이제 구원을 이루라 이제 이런 부분들과 이렇게 관련되어 있으니까요. 아, 벌써 어, 이제 마지막 시간이 이렇게 되었군요. 어, 이제 또 다음 주, 또 다다음 주까지 이 동영상 강의가 이렇게 진행이 되어지는데,
아무쪼록 여러분들 항상 하나님의